안녕하십니까. Allmerits 파이낸셜 수석 부사장 이영돈입니다. 미국 경제 읽어주는 남자 경제남 칠월 이십구일 순서 시작합니다. 자, 오늘 미 증시 얘기 좀 하고요. 미국 경제가 이 분기에 예상보다 좀 크게 성장했다는 얘기, 비트 코인 얘기를 안 할 수 없게끔 비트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맥도날드가 전반적으로 매출이 감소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value meal을 계속 연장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포드하고 GM등 하반기에 어려운 도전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시면은 이제 뭐 주식에 영향을 당연히 미칠 것이고 자동차 가격이 좋아지겠구나 이런 뭐 생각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자, 요즘에도 검색을 하려면은 원래 예전에는 야후였죠. 어, 그런데 그게 어느덧 뒤바뀌더니 Google이 됐어요. 이게 평생 갈까요? 아니면 새로운 도전을 받게 될까요? Watch out, Google. 그 다음에 뉴 IPO 선두주자로 LINEAGE가 눈에 띄는데, LINEAGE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게임 얘기라고 <laughs> 알 수도 있는데 또 어떤 회사인지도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주부터 좀 살펴봐야 되겠는데, 지난주 목요일부터 에스앤피 오백하고 나스닥 종합지수가 주요 기술 주식에서 소형주로의 투자 이동이 계속되면서 하락세가 이어졌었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오일 퍼센트 하락하여 오천삼백구십구 점 이이로 마감을 했고, 나스닥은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을 하며 만 칠천백팔십일 점 칠이로 마감을 했습니다. 주요 지수들 중에서 다우존스 산업평균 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여 삼만 구천구백삼십오 점 공칠로 마감하면서 좋은 성과를 보였었죠. 주요 기술 주식주에서는 메타 플랫폼스하고 엔비디아가 각각 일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점 오 퍼센트 하락, 알파벳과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스는 각각 삼 퍼센트 이상과 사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보였던 게 지난주였습니다. 그런데 투자자들이 이틀째 기술주에서 빠져나가면서 러셀 이천 지수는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했었죠. 자, 오늘 월요일로 와서 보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월스트리트 기업 실적 발표로 바쁜 한 주를 맞이하면서 일단은 상승으로 출발을 했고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기업 실적 발표는 기술주가 반등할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플랫폼스, 애플, 아마존 등 주요 기업들이 곧 분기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주에는 연방준비제도 페드의 회의도 주요 이벤트 중 하나로 중앙은행이 수요일에 새로운 정책 성명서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이번 주에는 금리 인하가 예상되지 않지만 거래자들은 중앙은행이 구월 회의에서 조치를 취할 가능성을 엿보려 할 것입니다. 최근에 기술주 거래의 둔화는 주요 시장 지수를 일부 하락시키고 있지만 소형주와 같은 분야의 회복은 많은 시장 전략가들에게 긍정적인 신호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리톨즈 웰스 매니지먼트의 수석 시장 전략가에 따르면 최근 몇 주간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참여를 보고 있는 지금 장기 투자자들에게 더 나은 이야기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가 이 분기에 예상보다 훨씬 더 크게 성장을 했습니다. 지난 목요일 상무부가 발표한 초기 추정치에 따르면 사월부터 유월까지 실질 국내 총생산 지디피는 계절 조정과 인플레이션을 감안한 연율 기준으로 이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이는 다우존스가 조사한 경제학자들의 이 점 일 퍼센트라는 합의 추정치를 상회하면서 일 분기에 기록된 성장률의 두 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소비자 활동을 측정하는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는 이 기간 동안 이 점 삼 퍼센트 증가를 했고요. 이는 지난 분기에 일 점 오 퍼센트 증가율을 웃도는 결과입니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고서는 개인 저축률이 일 분기에 삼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하락한 것도 함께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네, 지디피를 얘기할 때 계절 조정과 인플레이션 조정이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계절 조정은 adjusted for seasonality, 인플레이션 조정은 adjusted for inflation인데요. 계절 조정은 특정 시기에 일어나는 계절적인 변동성을 제거해서 데이터를 시기별로 비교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소매 판매는 당연히 연말 쇼핑 시즌에 급증하죠. 계절 조정을 통해서 이러한 정기적인 변동을 제거하고 더 일관된 비교를 할 수 있게 한다는 얘기고요. 인플레이션도 뭐 그런 의미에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사실 몇몇 뉴스들을 이렇게 보면은요, 특히 한국에서 미국의 뉴스를 번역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트럼프 발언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는데, 예, 그것도 맞습니다만 두 가지 요인 때문에 사실 칠월 마지막 주에 시작을 알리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말 동안 발생한 정치적 발언들을 하고요. 또 이번 주 중앙은행 회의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하고 있는 건데요. 비트코인 사실 오늘 육만 칠천구백삼십칠 점 오구 달러까지 거래되면서 안정세를 보였고요. 이더는 일 퍼센트 상승해서 삼천삼백삼십일 점 삼육 퍼센트의 거래가 됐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지난주에 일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한 반면에 이더는 칠 퍼센트를 하락했던 상황에서 투자자들이 다시 시장에 진입을 했다는 얘기가 되는데, 이번 주에는 연방준비제도, 일본은행, 영국은행 등 주요 중앙은행들이 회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연준 의장 제롬 파웰의 발언에 주목을 하면서 그의 발언이 구월에 금리 인하를 확인시킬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비트코인이 상승한 이유고요. 다른 이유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주말에 내슈빌에서 열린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기조연설을 했는데, 이 연설에서 민주당 의원들, 특히 엘리자베스 워렌 상원의원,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를 겨냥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이들이 비트코인 산업이 운영되고 번창할 수 있는 규칙과 규정을 제공하지 않아서 산업에 피해를 주고 있다 비판했습니다. 뭐 당연히 환호했겠죠. 또 미국 정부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 이십일만 개를 모두 유지하며 이를 국가전략 비트코인 비축의 시작으로 삼겠다고 밝혔고요. 청중의 큰 환호를 받은 발언 중에 하나는 바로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의장 게리 겐슬러를 교체하겠다고 다짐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같은 날 비트 코인 지지자인 와이오밍의 공화당 상원의원 신티아 루미스 씨는 비트 코인 비축을 위해 법안을 며칠 내에 제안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연설 중에도 비트코인은 일 퍼센트 하락을 했었으면서 이후 빠르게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그런데 여기에다 더해서 더 간과는 됐지만 잠재적인 영향이 큰 뉴스는 뭐냐? 카멜라 해리스 부통령의 팀이 암호화폐 산업 대표들과 접촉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정책에 더 의미 있는 변화 가능성을 시사하고 특히 해리스 부통령이 워렌 상원의원 등 구정치 세력과 거리를 두게 된다면 에스이씨 의장 겐슬러를 트럼프가 당선된 뒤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해리스 부통령이 선거에 뛰어든 이 시점에 교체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주말 동안 파이낸스 타임스는 해리스 부통령의 고문들이 트럼프 지지 세력으로 떠오른 암호화폐 산업과의 관계를 리셋하기 위해 암호화폐 회사들을 접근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맥도날드 얘기 지난주에 의해서 또 하겠습니다. 맥도날드 경영진이 고객들이 가격이 너무 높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점을 인정. 네, 그래서 이들은 고객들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특히 저소득층 소비자들이 높은 인플레이션 이후 더 이상 식사하기를 꺼린다고 인정을 했습니다. 어, 회사의 그 이, 사분기 실적 발표에서 가격을 면밀히 검토하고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밝혔는데요. 사실 이번 분기 실적은 예상보다 저조했으며 이는 모든 부문에서 동일 매장 매출이 감소했습니다. 동일 매장 매출 감소라는 게 same store sales가 감소됐다는 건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기존에 있던 그 매장만 본 거예요. 새로 열었거나 확장한 그런 매장들은 여기서 뺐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쨌든 최근 렌딩트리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의, 응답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패스트푸드 비용이 너무 비싸서 소비를 줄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맥도날드가 최근 오 달러 value meal을 초기에 사 주만 하려고 그러다가 연장하기로 했고요. 다시 고객들을 매장으로 불리, 불러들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보고서에 따르면 value meal 식사 첫날인 유월 이십오일에는 이천이십사 년 평균 화요일보다 팔 퍼센트 더 많은 방문이었고 그 이후에도 일일 방문 평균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게 매출 증가로는 확실하게 이어지진 않았다고 하는군요. 아, 지난주에도 아마도 지엠이 괜찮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었는데 포드, 지엠, 스텔란티스 모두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엔 어려운 도전에 직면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주에 포드 모터의 주가가 하루 만에 십팔 퍼센트 이상 급락한 이 사례가요. 사실은 대공황 기간 동안 미국 자동차 산업이 파산 위기에 처했을 때 이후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런 재앙까지 가지는 않겠지만 월스트리트에서 실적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한 후 주가가 폭락한 것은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자동차 제조업체들이 직면할 어려운 싸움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대부분의 자동차 제조사들에게 수익의 원천인 이 미국 시장이 지난 몇 년 동안 기록적인 높은 가격과 낮은 차량 재고로 견고한 수요로 이어졌는데 지금은 제자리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제자리로 돌아왔다는 건 뭐죠? 재고가 증가하고 있고 차량 가격은 서서히 하락하고 있다는 얘기가 될 것입니다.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는 지난주 지엠의 등급을 비중 확대해서 비중 유지로 하향 조정을 했고요. 자동차가 경쟁, 과잉 생산 능력, 주기적 구조적 위험 측면에서 세계에서 더 어려운 산업 중 하나로 남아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자동차 업체들의 도전 과제가 뭐냐? 뭐 개별 문제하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전기차 채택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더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전기차에 수십억 달러를 투자했는데 대부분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여전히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포드, 지엠, 스텔란티스 모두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자, 오픈 에이아이 Search 지피티, 어, 이게 새로운 검색 엔진으로 곧 등장할지도 모릅니다. 지난 목요일에 오픈 에이아이는 Search 지피티라는 오픈 에이아이는 Search 지피티라는 검색 엔진 프로토타입을 테스트 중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검색 엔진은 사용자에게 빠르고 적시적인 답변과 명확하고 관련성 있는 출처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자, 끝으로 올해 아이피오의 새로운 선두주자가 등장했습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한 창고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사십사억 달러를 조달하면서 백팔십억 달러 이상의 가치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구월에 상장된 암의 사십팔억 달러 이후 가장 큰 공개 상장이고요. 리네지의 아이피오는 오월에 상장된 바이킹 홀딩스의 두 배가 넘는 규모라고 하는군요. 리네지는 나스닥에서 엘아이엔이라는 종목 코드로 상장되어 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여 거래를 마쳤습니다. 이는 상장 전날 오천칠백만 주를 주당 칠십팔 달러의 가격 책정하며 초기 목표 범위인 칠십 달러에서 팔십이 달러의 상단에 해당하는 가격으로 상장한 결과입니다. 이상 경제 읽어주는 남자 경제남을 마칩니다. 좋은 한 주 되십시오. 고맙습니다.